안녕하세요. 이제 안전교육을 받았고요. 또 이 장제물 이게 몇 메다지? 이게 6m인가? <laughs> 하여튼 5개를 옮기고 있습니다. 저 위로. 오늘은 이제 빗물받이 있잖아요. 그 도로 옆에 보면은 그 아스콘하고 보도블록 만나는 그 사이에 보면은 50cm의 그 애렴 축구가 들어가요. 물길이죠, 그게. 그러면 이제 물이 모아, 이제 그게 수평이 아니고 높낮이로 해서 이제 물이 한 곳으로 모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조그만 맨홀로 받아가지고 지하에서 이제 이 땅속으로 이 파이프 배관을 타고 본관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천으로 나가는 거죠. 그 배수 작업이에요. 이제 이게 지금 일이 거꾸로 돼가지고 조금 이제 일이 힘들긴 한데, 하여튼 이것도 재밌습니다, 해보면. <laughs> 이 굴삭기는 이 장제물 옮길 때 좌우로 이렇게 스윙이 있어서 참 좋아요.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을 움직여야 되지만, 굴삭기는 이제 붐대를 이용해서 좌우로다가 이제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빠져나갈 수가 있는 조건이 좋은 거죠. 여기가 제일 좁더라고요. 좁아가지고 빠져나가기가 조금 쉽지가 않았었어요. 아까 번에. 이게 지금 두 번째 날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통과했습니다. 차를 거기다 세워놨는지 몰라. 이상하게 사람들이 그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이렇게 차들을 잘 세워, 보면. 이 대문을 막는다는 거는 그렇게 좋은 현상이 아닌데, 그렇게 대문들을 잘 막어.
아, 저기 우리 막내 동생 굴삭기 포돌이하고 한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저 사람은 지금 엄청 바빠. 아, 근데 나는 여기 지금 단도리가 안 돼가지고 작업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참나 환장하겠다 진짜. 이거 내일까지는 끝을 내야 되는데 이게 모레까지 갈 것 같은데. 아, 어우, 뭐 막 하는구만. 난 무서워서 못해 저렇게는. <laughs> 이 그리드 위쪽을 할 때는요 조심해야 돼요. 저거 해서 훅 달려오거나 저거 끊어뜨리면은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 그러니까 저거 사람이 저렇게 하다가 힘들다고 좀 당겨달라 그러잖아요. 그거 당겨주면 안 돼. 당겨주다가 휙 건드리는 날이면요 아주 골치 아파져요 저거. 아, 아주 그리드 저거 아주 작업하기 나빠 여기서. 난 이거 배수로 팔 때 있잖아요. 배수로 팔 때 이 뒤로 가면서 파면은 높아지잖아요. 원래 내가 높아지는데 배수로 팔 때는 뒤로 가면서 파니까 이게 아주 엄청 힘들어 나는. <laughs> 파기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요. 그래서 아예 아주 좀 깊이 파줘요. 깊이 파주면 나중에 이제 메워서 쓰라고 약간 좀 깊이 파주는 그런 방법을 쓰죠.
180 내려가, 180 내려가야 되잖아요. 아, 거기서 10전이 올라와야 되는구나. 그 바닥에서 10전이 올라와야 돼.
여기서 더 이게
예. 상단이잖아.
경계석 상단이야.
상단이니까 상단에서
여기서 18전이니까 20전 내려가면 돼.
20전 내려가면 되지. 재봐봐요. 굴삭기 포돌이가 작업하는 광경을 잠시 감상하시겠습니다. <laughs> 우리 막내 동생인데요. <laughs> 전기팀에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2, 3일 전에 우리 동생을 그 전기팀에다 한번 소개해 준 적이 있어요. 잘 파는 사람을 좀 한 명 소개해 달라고 하더라고. 알았다고. 그 동생은 이제 우리 막내 동생이 들어갔네. 작업을 하는데 점심때가 안 됐는데 아, 일이 꼬여가지고 작업을 못 하겠다는 거야. 오전밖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 어떻게 하루 치주면 되지. 네. 아유, 반나절 했는데 어떻게 하루 치지. 저 사람은 당신네들이 그렇게 뭐 하루 쓰자고 해서 들어오는 사람이 아니라고. 하루 일하자고 반나절 일하자고 오는 사람이 아니라고. 저 사람은 내가 소개하고 내가 얘기했기 때문에 오는 거지, 연애 현장 같으면 오지도 않는다고. 그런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하루든 반나절이든 무조건 하루치 달라고 사인하라고 그랬지. 그랬더니 어영부영 하루를 채웠나 봐. 그래도 좀 일찍 끝났는가 봐. <laughs> 아주 꿀작업이라고 올려놨던데 <laughs> 유튜브에 보니까요. <laughs> 예, 저는 그래요. 저는 우리 동생을 어디다 내놔도 어떠한 경우라도 만약에 누가 입씨름을 하고 있더라도 나는 왜 그러냐고 안 물어봐요. 상대방한테 대바람 들이댄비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동생을 믿거든. 저 사람이 삐뚤어 가는, 똑바로 가지 않는 일은 절대 안 하는 사람이고 또 일을 잘하고, 그러니까 믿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떠나서 내 동생이니까 믿는 거예요. 믿으니까 누구하고 뭐 입씨름을 했다든가 뭐 어쩌거나 그러면은 무조건 나는 내 동생한테 왜 그러냐고 안 물어봐.